매일 운동하기가 쉽지 않아요?
은근히 귀찮아가지고. 예.
운동을 하고 싶다.
예.
예. 동훈 씨, 요즘 하고 싶은 게 뭡니까?
네. 저 그냥 이렇게 사실 이거는 기브 콘서트지만 저희 여기가 이제 또 팬미팅이랑 뭐 이제 첫 번째 콘서트를 했던 장소거든요.
아,
아, 팬미팅 한 장소군요.
네, 그래서 다시 이제 뷰티 팬 여러분들과 공연하고 싶네요.
예. 공연?
네.
공연 어떤 공연입니까? 공연?
콘서트 하고 싶고요. 네.
콘서트를 아, 여기서 잠실실내 체육관에서
네네. 장소는 어디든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저희와 뷰티 분들만 있으면. 네.
비스트와 뷰티가 함께 자, 몇 시간?
네네. 아, 뭐, 한 4시간 정도로 하겠습니다.
4시간?
네.
네, 4시간 콘서트.
예.
요섭 씨, 4시간 콘서트 해본 적 있습니까, 비스트?
4시간 콘서트 하면 저 목 터집니다. 예. 제가 고음을 많이 불러서 예, 한 2시간 반 정도는 어떻게 할 수 있겠는데 4시간 좀 힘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해야죠.
아, 솔직하다.
뭐 목이 터지더라도. 예.
아우, 정말 멘트가 <laughs> 좋아하는구나.
네.
아우, 정말. 아, 그래.
아이돌답지 않은, 네.
요섭 씨는 요즘 하고 싶은 게 뭡니까?
저요? 밥 먹고 싶습니다. 예.
왜 밥을 못 먹어요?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이게 밥을 잘 못 챙겨 먹게 돼요. 그래서 밥 좀 해주세요. 밥이 먹고 싶어요. 밥.
밥이 먹고 싶다.
따스운 집밥.
밥, 집밥이 먹고 싶다.
예. 따스운 집밥이 먹고 싶습니다.
밥을 해줄 사람만 소리 질러주세요.
예.
자, 본인이 먹고 싶은 요리는 뭡니까?
저요? 여러분 랍스타 할 줄 알아요? 랍스타?
어머, 어렵다. 어렵다.
아니, 먹어본 적이 없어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예.
아니, 반찬 중에 제일 좋아하는 반찬.
저요?
네.
콩자반이요.
콩자반이래요.
콩자반 좋아하고요.
아주 콩을
멸치조림 좋아하고요. 예, 그런 거 좋아합니다.
기광 씨, 그 얼마 안 있으면 생일인데 가장 먹고 싶은 게 뭡니까?
네. 네. 제일 먹고 싶은 거? 여러분들의 사랑?
좋았다.
서로 잘했다고.
좋았어.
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들의 사랑이죠.
그래요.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두준 씨, 요즘 가장 먹고 싶은 게 뭡니까?
네네네. 저요? 저 치킨이요.
치킨? 왜? 치킨 왜? 사 먹으면 되잖아. 왜?
치킨. 아니, 왜? 아니, 또 먹고 싶어요. 네.
아, 그래요? 아니 뭐 살을 뭐 빼기 때문에 못 먹는다 뭐 이런 건 아니야?
아니, 뭐 그런 거 아니고, 뭐 어제 먹어도 오늘 먹고 싶은 게 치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매니아구나, 닭 매니아.
예, 그럼요.
닭 매니아로. 예. 자, 두준 씨는 가장 하고 싶은 게 뭡니까?
금방 물어봤잖아요.
저요? 예, 저 물어봤어요.
아, 하고 싶은 거?
저 하고 싶은 거요?
네.
저는.